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세요.
이것도 전용 파츠 엔진 가드가 있어요? 파워 파츠 마냥.
아직 엔진 가드는 나오지는 않았어요.
아.
프레임 타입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여기
근데 뭐 이제 출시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계속 파츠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듀크 타고 다니는데 케이티엠처럼 파워 파츠 마냥 그런 게 혹시 있나 해서.
어, 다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프레임 타입은 아니고 뭐 이쪽에 이제 밑에 붙는 이제 커버라던가 이제 그런 것들은 다 나오죠.
예. 예. 뭐 라디에이터 가드도 나오고. 딴, 야, 이게 앞에 전면 라디에이터 가드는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뭐 이쪽이랑 이제 가드도 다 나오고요.
아,
아무래도 하면은 이제 좀 더 안전하게 탈 수가 있죠.
이거 댐, 댐퍼도 있네.
네.
스티어링 댐퍼인가 보네.
네네, 맞아요. 듀크 어떤 거 타세요?
삼구공.
삼구공이요.
연식이 좀 오래된 거 타고 다녀요. <laughs> 중고인데.
어우, 재밌죠, 삼구공. <laughs> 네.
아, 그냥, 그냥 빠따가보다 타고 다니는데. 예.
이제 삼구공이 이제 여기 허스크바나에서는 사공일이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근데 요번에 나온 사공일이 전자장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타기가 더 재밌어지고 편해졌어요.
아, 예.
내일부터 시승도 하기 때문에 네, 네, 네.
시승은 뭐 스바라토 필렌하고 그 종류 몇 가지만 있는 거예요?
어, 스바트필렌, 비트필렌, 네, 팔공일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
예. 아, 씨.
네.
아. 그 슈퍼모토는 없나 보구나. 아.
아, 요, 오늘, 요번 행사가 필렌 행사라서 슈퍼모토는, 슈퍼모토는 이제 재고가 없습니다.
아, 필렌. 없어요.
<laughs> 네.
저, 아, 본사에도 재고가 없어요?
본사에 조금 남아있어요.
아, 조금 남아있어요.
네.
아.
이사님, 슈퍼모토 재고 남아있죠? 네. 아, 아직 조금 남아있어요.
아.
그 내일 시승 행사 팔공일도 있죠? 네, 팔공일. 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공일, 백이십오, 팔공일 요렇게.
아, 예, 예.
듀크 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허스크바나나 케이티엠이나 다 패밀리 브랜드 아니에요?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같은 엔진에 뭐 이제 프레임을 같이 쓰지만은 맞아요.
프레임은 다 공유하잖아요.
근데 이제 디자인적 외향이나 이제 브랜드의 또 성향이나 또 그런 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거 타는 거죠.
예. 예, 맞아요. 예. 아, 아,
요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다 낮아지고 포지션도 편해지고 이제 하여튼 주행하기가 되게 편해졌어요.
아.
근데 뭐 듀크 삼백구십도 워낙 좋은 바이크긴 하지만은 이십사 년식 완전 풀 체인지가 됐거든요.
이거는 그게 윈도우가 없구나, 이게.
네, 비트필레는 없고요. 스바트필레는 윈드스크린이 기본 대, 들어가 있어요.
아. 보통 이것도 뭐 그러니까 헤드라이트 가드 같은 거 하더라고, 보면.
어, 가드가 이제 달려 있, 그 요건 안 달려 있는 모델인데 여기 보시면 달려 있는데 이전 연식이랑 다르게 이게 테두리 쪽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맞아요.
예전에는 막 이렇게 다 십자 모양으로 돼 있었잖아요.
예.
근데 요번에는 이제 테두리만 돼 있어 갖고 디자인적인 부분을 굉장히 이제 좀 많이 유지하는, 전에는 완전 좀 많이 가렸었잖아요.
아. 예. 이게, 이- 아, 이것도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구나.
근데 요번에 이십사 년식 풀 체인지 된 모델이에요.
어, 이 냉각수가 이쪽에 있네.
네.
어.
계기판이 아, 끝내줍니다. 티에프티 계기판으로 바뀌어가지고.
어, 계기판이 훨씬 커졌다, 사이즈가.
네, 위쪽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거기에 키 세레모니를 한번 봐야 되겠다, 한번. 어,
보세요. 이게 상급 노든 모델이랑 같은 계기판을 쓰거든요.
키, 어, 허스크바나. 와.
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라이드 모드를 다 스트리트나 이제 레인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엠티씨, 그 다음에 easy shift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에이비에스도 on off가 돼요?
어, 그럼요. 그래서 이 바이크는 약간 오프로드도 즐길 수 있는 바이크라서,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tubeless 타이어.
어, 예, 튜브, 튜브이긴 한데 이게 스포크 휠이라서, 네, 오프에서는 이제 좀 타기가 좀 편하죠.
아, 튜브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듀크 타고 다니면서 듀크도 이렇게, 아, 이거 스- 이게 캐스팅휠이 아니라 스포크 휠 하면 얼마나 좋을까 막 그 생각도 해보긴 하긴 하는데.
네. 네. 그, 그래서 이제 그 삼구공 모델 이제 에스더블유였나?
예.
그게 이제 스포크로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고 어드벤처가 따로 별도로 나오죠.
네. 근데 요거는 이제 on-road도 즐기면서 오프로드도 실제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언더가 높아졌고 지상고가 되게 낮아졌어요.
예.
그 발착 직성이 되게 좋아요.
아, 예.
네.
여기 누가 타고 다니는 건가 보구나, 이거.
아, 이거 저희 시승차고요.
아, 시승차?
네, 저는, 저는 이제 여기 용산 딜러인데, 아, 그냥 이제 오늘 이제 서포트하러 <laughs> 나왔어요.
아, 맞아. 사장님 예전에 나 본 것 같아.
아, 그래요?
주모토스 오픈식 할 때 한번 본 것 같은데, 그때.
어, 제가 준모토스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아, 한번 적 없어요?
네네.
그쪽에 오셨나? 하여튼, 아, 그랬구나.
네. 제가 이제 이걸로 오프로드 타는 영상 같은 것도 유튜브에 다 올려놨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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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영상에서 유튜브에서 봤나?
뭐 그거 보셨을 수도 있고.
하여튼 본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이걸로 실제로 막 uphill 치고 뭐 이게 다 가능해요.
아,
물론 이제 라이더의 스킬이 이제 받쳐줘야겠지만, 우리가 가다가 보면은 되게 풍경 좋은 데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일반 on-road 바이크는 들어가기 쉽지 않잖아요.
이거 얼뜻 어, 유튜브 영상이 보니까 이걸로 스파라, 스파라토베 사공이 세계 일주하는 그 영상이 있던데 보니까.
맞아요. 그분이 제가 진짜 대단한 게 트러블 없이 유라시아 횡단을 마무리를 했어요.
그 영상 재밌던데? 어, 야, 어, 나 이, 이 기종으로 이렇게, 야, 내 대단.
심지어는 이거 이전 구형 모델이에요.
그, 아, 그, 그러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
하신 게. 네.
영상 한번 봤거든요, 그 양반. 어, 나 노동 구공일로 거기 여행하는 거 외국 유튜버는 봤거든요, 노동.
네네.
야, 있으면.
노든으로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그쵸.
근데 필렌은 사실 배기량도 그렇고 이제 그럴 목적으로 나온 차가 아닌데도 아무 트러블 없이 완주했다고 해서 <laughs> 저희도 놀랐어요.
어, 그러니까 대단하더라고.
대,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그리고 영상 보셔서 아시지만 운이 되게 많이 잘 따라줬잖아요. 뭐 어디 저기 펑크 났는데 어, 지나가는 차가 막 도와주고 막.
주위에서 도와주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한 대로 다 가능한 바이크예요.
예, 아, 아이, 내가 개인적으로는 듀크는 듀크 옛날 거, 이것도 하나 더 사, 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타고 싶긴 타고 싶고요.
음, 근데 듀크랑은 사실 좀 겹치죠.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겹치니까 다른 걸 해야지 뭐.
네. 근데 뭐 오프로드, 그러니까 약간 임도나 아니면 이런 모캠 뭐 이런 투어나 관심 있으시면은 필렌 좋아요.
예, 예. 아, 나는 개인적으로 노든, 노든 구공일 그걸 관심이 있어.
네. 네.
아, 지금 주문토스에 한, 한 대가 재고 하나 있는데, 아, 사장님이 나 싸게 내놓는다고 막.
아, 네. 어, 노든, 저도 노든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래?
노든이 진짜 재밌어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그거 한 대로 다 돼요.
예,
그러니까 시내 주행도, 저속 시내 주행도 다 가능할 정도로, 그리고 키가 이제 작으신 편이 아니기 때문에 발착지성도 되게 좋으실 거예요.
예. 아, 예. 아, 근데 칠공일 슈퍼모토는 시트가 높대, 그거.
네.
어.
높아요. 근데 칠공일 슈퍼모토는 좀 낮은 편이고요. 칠공이 엔듀로가 좀 높죠.
아, 엔드로.
네. 슈퍼모토는 뭐 라이딩 경력이 있으시니까 금방 적응하시고, 그 다음에 로우 키트 하면은 엄청 낮아져요.
아, 높게 뜬다.
근데 로우 키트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는.
아,
네. 그냥 순정 사이즈 하셔도 충분히 아마 커버 가능하실 거예요.
케이티엠에서는 그 약간 비슷한 게 육구공 에스엠인가 그게 그 비슷한 카테고리잖아요.
네. 네네, 에스엠씨. 네.
그게.
뭐 사실상 뭐 같은 차라고 봐도 되죠.
S, 에스엠씨라고 또 있잖아요.
네, 맞아요.
에스엠. 그게 내가 예전에 케이티엠 그 올드타운에서 한번 탔는데 시승했는데 재밌더라고.
음.
아, 아, 이게 fun하고 라이딩가 <laughs> 진짜 제 갖고 놀기 진짜 재밌더라고.
퍼포먼스가 좋잖아요. 예. 예. 타는 재미가 확실히 있는 바이크죠.
아, 아, 가지고 놀기 재밌더라고.
네.
타보니까. 아, 네.
근데 한 가지만, 그러니까 이제 on-road만 주행하신다면은 칠공육 슈퍼모토도 이제 좋은 선택이고요.
예.
네, 그다음에 뭐 좀 재밌게 타고 싶다, 이것저것 다 하면서 그러면 이제 노든이나 아니면 필렌, 조금 나-, 작은 배기량으로는 이제 필렌도 있고요.
아,
가능하시죠.
나는 여기, 여기 뭐냐, 허스크바나 이게 인스타그램 보고 왔거든, 여기.
네. 아, 그러세요? 네.
예, 여기 와가지고.
내일, 내일 오시면은 시승 같은 것도 다 가능하시니까요.